지금 머릿속에 이 말을 해야 하나 마나 원하진 않지만 한없이 끌어안고 있던 날 와야 해.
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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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죄송한데요. 죄송한데 저기 오빠 한, 아,
난 아무것도 해줄 수 있는 게 없는데 네가 없어야만
갑자기 열창을 하시네. 저 누가 신고 좀 해주실래요? 호텔방에서 이렇게 시끄럽게 하면 안 되는데.
해서 너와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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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언젠가 웃을 수 있게,
노아 노아 노아. 여기 방음 좋을 것 같아요. 다른 방 소리가 하나도 안 들려요.
내가 웃을 수 있게.
Relax. Relax. Take it easy. Come on, relax.
민혁아, 너 수학만 포기한 거 아니지 않냐? 너 누구냐? 니 나 알아?
몬베베한테 반말하지 맙시다.
아니, 아니 이 정도면 몬베베 아니에요.
에?
저한테 민혁아, 너 수학만 포기한 거 아니지 않니? 이거는 몬베베 아니지. 몬베베야?
몬베베일 수도 있지. 네가 어떻게 알아?
그럼 미안. 수학만 포기한 거 아니거든요? 나, 나 언어랑 암기 과목 진짜 잘해요. 알 것 같은데.
그 고마운 게 뭐냐면 그 제가 어 조금 보수적인 게 있어요.
아, 조금 네, 어떤 어떤 면에서 좀 보수적이시죠?
뭔가 약간 공과사, 뭐 예의, 이제 좀 이런 거에
아, 공과사를 예의.
네.
아, 네.
약간 굳이 할 정도로 약간 조금
저희들끼리 그 하는
네네네.
보수적인 게 있는데 어 이거를 근데 제가 막 말을
네네네.
방송용 단어 뭐야?
하는 편이 에?
방송용 단어 혹시 그거 표현할 게 없나요?
뭐 이거 만들었잖아요 지금.
아, 저
아니야 말고.
아,
네네네.
곤대.
본 그거요? <laughs> 안 될 것 같아요.
아니 아니 기현 씨 왜 그렇게 떨어져 계세요? 네, 좀 붙어 계세요. 네네네. 네, 어색해하지 마시고.
아, 예.
예. 네.
<laughs> 네.
형원 씨, 그래서 제가 보수적이다.
근데 네, 근데 이제 그렇죠.
엄, 엄한 편인 거죠? 약간 멤버들한테.
네, 동,
네.
예.
동생들이나 뭐.
근데 이제 제가 좀 많이 변화를 하려고 이제 하고 있었는데 이제 가끔 제가 아, 이, 이, 내 기준에서 이게 아닌데 했을 때 어, 제가 자신감이 부족한 건지는 모르겠지만 이렇게 말을 못할 때가 있어요.
네네네. 네네네. 아, 네네네. 아, 네. 형원 씨께, 형원 씨가.
네, 가끔. 네, 근데 그거를 기현 군이 저 탁자에 놓인 사이다처럼 시원하게 제가 생각한 발언을 얘기도 해주고 고쳐주고.
네. 아. 아. 아, 네. 그, 뭐, 형원 씨가 생각했을 때, 어, 멤버들한테 막 이런 이런 문제점이 있는데, 아, 어떡하지? 이러고 있으면 기현 씨가 갑자기 이런 게 우리 문제야!
그죠? 그렇죠.
이러면서
<laughs>
네네네.
사이다처럼 아, 해주신다.
그렇죠. 이게 어, 원래는 이 친구의 장점을 잘 몰랐는데 몰랐어.
네네네.
생활을 하다 보니까 그게 너무 마음에 드는 거예요.
장점을 잘 몰랐다는 말.
그러니까 두 분, 저 두 분이 굉장히 특이해요.
<laughs> 네.
특이한데 진짜 안 맞는데 그거 하나 잘 맞아.
<laughs> 네네.
그 보수적인.
아. <laughs>
자, 여기 이제 우리 우리 이제 팬 몬베베 여러분도 와, 와 계시니까 저 대표적으로 뭐 한 가지 네.
아니 그게 무슨 말씀이세요? 네. 네네네.
예의에 대한 것도 설명을 또 드릴게요.
네, 예. 아, 예의.
네.
아, 너무 좋아.
아, 기현 씨가 생각하는 예의에 대한
자, 예의에는
예.
철학.
예의의 제일 첫 걸음은
예.
네네.
인사입니다. 인사.
<laughs> 또 시작했다.
인사.
네. 인사.
네.
인사라 함은 그 인사를 하는 두 명이서 서로의 안부를 물으며 안녕하냐라고 묻는 거기 때문에 아, 이런 경험을 굉장히 많이 겪은 저로서는 굉장히 좀 불쾌한 게 좀 많지만 하나 말씀드릴게요.
중요하죠.
제가 만약에 지나가면서 어떤 분이 자신에게 안녕하세요라고 한다.
네네네.
그러면 대답이 네 혹은 고더, 고개 이렇게 끄덕이거나 네가 나오는 게 절대 아닙니다. <laughs> 여러분, 그거는 예의 어긋나요.
아, 그쵸, 그쵸. 네네.
안녕하세요가 갔을 때는 안녕하세요로 돌아오는 게 맞습니다.
예. 예, 예, 예.
네, 여러분 꼭 이거 알아주셔서 좋겠고, 어, 어 예.
맞아요. 그리고 둘이, 두 분이서 조금 상황극을 좀 해보, 해,
아, 예, 예.
아, 너무 너무 잘할 것 같아.
해주세요.
어, 예.
제 정말 안 좋은 예를 보여드릴게요.
네네네. 네네. 기현 씨가 그러면은 소속사 사장님이시고 형원 씨가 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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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올곧게 인사해 주시고 자, 가주십시오.
네, 예. 네, 바르게 올곧게 인사를 하는. 안녕하세요.
아, 사장.
이거 정말 아닙니다.
아, 이거 안 된다.
이거 아니. 이거 안 돼요.
네네네네. 그냥 네네네.
자신의 직급이나 어떤 거에 그 이렇게 내서면 안 되고, 이게 정말 중요한 게 인사란 그 사람을 나타내는 것이기 때문에 그렇지 않습니다.
네네. 네네네. 아, 근데 기현 씨 지금 좀 자연스러우셨는데. 예, 예, 예.
네.
많이 봤어, 많이 봤어.
네.
제 사인이 맞나 봐.
그리고 표본은
표본.
네.
안녕하세요.
어, 안녕하세요.
아, 정석이네요,
아. 아, 지금
서로 얼마나 기분 좋고 좋습니까?
정석.
저 디테일 보셨나요?
네.
마지막에 한 번 더 꺾는 것까지.
네.
아. 안녕하세요. 아, 네, 이렇게 고개를 한 번 더 쳐주는.
저희 보수브라더스라고 만들었는데 네, 저희가 꼭 전하고
아, 네. 기가 막히네요.
보수 브라더스, 보브.
싶은 말씀입니다.
네, 아, 좋습니다. 그럼 보수브라더스 <laughs> 여러분들 이, 이 이야기 잘 들어봤고요.
너는 또 이렇게 seven years 동안 culture를 너의 몸으로 받아들였지만 음. 형은 굉장히 보수적인 집안에서 자랐어. 보수적인 집안에서 자랐어. 그래서 아무리 우리가 몬스타엑스지만 음. 나체로 있는 몬스터를 볼 줄 몰랐어.
아, 칭찬인 거구나. 아, 칭찬인 거구나. 그렇구나.
아, 이거 진짜로 되는 거야? 네, 안녕하세요. 보수브라더스 리더 기현입니다. 네, 네, 보수브라더스 제가 리더예요. 네. 그 오늘 이 오늘 같이 이렇게 추운 날에 이렇게 지나가면서 옆분한테 아, 감기 조심하세요라고 한번 물어보는 것도 굉장히 좋은 일이 아닐까라고 생각을 합니다. 어, 네, 오늘 저희 또 사녹 전에 나가 보니까 몬베베분들도 추위에 떨고 계시더라고요. 그럴 때 서로 한번 아, 감기 조심하세요, 건강 조심하세요 하면서 서로 안부를 물어보는 그런 일이 있다면 참 기분이 좋을 것 같습니다. 네.
와우.
혹시